아,
뭘 하던 구리네. 오, 글로 갈 수 있네.
어, 지금은 넘어갔냐?
아니? 뭐야, 일단 말, 나야? 아니지?
아, 아, 아니, 아니야.
아, 채팅 쳐지네.
망게임.
아니, 아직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어.
근데 벌써 망했어.
아이, 저 자면 되지.
음, 이거는 이렇게 해야겠다. 없나요?
네.
또, 아이,
없나요?
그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? 어, 이-
이걸 안 잡네.
이러면 나쁘지 않지. 이거는 나쁘지. 아, 뭐야, 업었네. 나는 저기 숏컷 하는 대로 갈 줄.
오,
오, 무게.
들어가나요?
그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.
어, <laughs> 야, 이걸 업어?
아씨, 개무서운데?
아,
엥.
어허.
엥?
어?
에반데?
이거는 게이드, 아, 아니네.
아니, 이거 잡히지!
걸이나 뭐나 안 잡히는데요, <laughs> 씨발.
아니, 얘 안 잡히겠냐? 안 잡히네? 씨발. <laughs> 엥?
그 와중에 또 쇼컷 하셨네.
아니, 기가 있지 않을까?
귀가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
아씨, 이게 왜 없지?
제가 가진 게 이거예요.
오. 아니, 하나는 뭐지? 씨발. <laughs>
그냥 가가 안 보여서.
히히.